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이혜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하고 교과서에 나오는 동화책을 보면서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자음과 모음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친구들하고 읽어볼 동화는 만일 도깨비가 나타나면 어떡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자, 잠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밤에 잠자기 싫은데 엄마가 빨리 자라고 말씀하실 때 있죠. 보니까 친구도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엄마가 이제 그만 자야지 라고 말씀하셨는데 친구가 뭐라고 말하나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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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안 오는 거려? 이렇게 말하네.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어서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친구는 도깨비가 나타나면 어떡하나 무서웠나 봐요. 그리고 상상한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소리 질렀어요? 나는 너 하나도 안 무서워 라고 소리 질렀네. 그랬더니 도깨비가 귀를 여기다가 손으로 귀를 막고 시끄러워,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이렇게 또 도깨비가 깜짝 놀랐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하하, 도깨비가 도망가네. 이제 편하게 잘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네요. 우리 친구들도 밤에 잠자기 싫을 때 엄마가 빨리 자! 라고 할 때 좀 속상할 때가 있죠. 그리고 무서운 꿈을 꾸면 어떡하나 두려울 때가 있는데 봤더니 이렇게 소리 지르면 되나 봐요. 나는 너 하나도 안 무서워 이렇게 소리 지르면 무서운 도깨비가 도망을 간대요. 자, 그러면 이 동화책에서 우리 오늘은 선생님과 자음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뒤에서부터 볼게요. 여기는 어떤 자음자가 있을까? 친구들 보세요. 아, 큰 글씨로 여기 있네. 선생님이 한번 색깔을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짠! 네, 여기 히읗. 하하 할 때 히읗이. 네, 이게 자음이에요. 그쵸? 네, 다음. 이번에 나는 너 하나도 안 무서워 라고 소리 지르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서는 나 할 때 니은. 네, 이 니은. 네, 이 니은이 자음이에요. 또 어디 있나요? 도깨비가 너 목소리 왜 이렇게 커? 할 때 여기 키읔이라고. 이것도 자음이죠. 네, 앞에 페이지 볼게요. 엄마가 뭐라고 했어요? 어서 자! 라고 말씀하셨죠. 자, 어서 자! 라고 할 때 여기 지읒. 네, 여기 이렇게 지읒. 이것도 자음입니다.
네, 앞 페이지. 도깨비가 나타나면 어떡해요? 도깨비 할 때 도를 볼게요. 보니까 여기 디귿이 있네요. 네, 여기 디귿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자음이에요. <laughs> 친구들 오늘 동화책에서 선생님이랑 자음을 한번 같이 찾아봤는데 다음에는 선생님이랑 학교에서 또 재밌는 동화책을 보면서 자음과 모음을 찾아보도록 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